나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뭐야?
얼마 전에 무슨 촬영하다가 키노랑 나랑 무슨 비행기 타는 거 했는데, 그치?
비행기를
비행기를 타요?
아, 그거 있잖아. 애기 때 타는 거. 뭐 하려다 다칠 뻔했는데.
그거 아버지가 태워주시는 거야?
어, 그치?
언제?
아니.
아니야, 했어.
그런 적이 없어.
저는 기억이 없는데.
아, 너는 없었어, 그때.
진짜로? 아, 그러니까 기억이 없지.
내가 없던 적이 있었어?
아, 몰라. 나도 없어. 나 기억이 나도 없었나 봐.
야, 이제 내 자는 베개도 엉덩이 깔고
이게 바로 저세상 앵글.
엉덩이나 등이나.
야, 이 땀 봐, 땀 봐.
여러분은 지금 후이 형의 귀를 보고 계십니다.
야, 야.
<laughs> 그렇네. 오케이, 신원이 발 한번 믿어보자.
푹신푹신해가지고.
Yes.
Yes. 자, 들어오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저 각도 조절 가능합니다.
좋아, 좋아.
자, 들어가세요.
야, 연체예요.
난 그 얘기할
연체 뼈가 없어요.
줄 알았어.
뭐?
나 세그웨이 타고 있을 때 등짝 맞.
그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그 얘기야.
그게 그 얘기야.
내가 너 신변 보호해주려고 등짝 맞은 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나는 등짝 맞은 게 제일 웃겨서 그거 얘기할 줄 알았어.
<laughs>
네, 아니 사실 등짝을 맞았어요.
아니 제가
키노가 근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땐 맞을만 했어요.
예, 아니 맞아.
나는 정확히 맞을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근데 야, 근데 이건 오해야.
저도 딱 맞겠다 했는데 맞더라고.
이게 막 형이 가가지고 일로 와봐 해가지고
그치? 그치, 그치.
아,
때리는 그런.
아니 무슨
진짜로 그냥 그 애정에 제가 맨날 형들 때리는 것처럼 때렸는데 그게 진짜 좀 정빵으로 맞았어요.
아니야, 그거보단 좀 세게 때렸어요.
아,
좀
살짝
진짜로.
아니야.
짜증나가지고.
조금 그 정신 차리라는 의미에서 때리긴 했어.
아, 근데 진짜로 너무 아팠어요.
네,
<laughs> 그 소리가 아파트 단지에 울렸어요.
아파했는데 이제 키노가 되게 그때 되게 씩씩거렸어요.
아, 나는 그 당시엔 모르지. 이제 내가 왜 맞았는지 이해가 안 가지.
네, 우린 다 알고 있었는데 자기만 몰라가지고 제가 그거 설명해 주려고.
근데 너무 진지한 상황이었는데 홍석이랑 뒤에서 <laughs> 우리 둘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꼭.
아니, 제가 10대 때 저는 진짜로 좀 별로였죠.
아니 근데 원래 그 본인이 별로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사람이 성장해요. 저도 제가 되게 별로였거든요. <laughs> 저는 그걸 인정했어요.
<laughs> 많이 성장하셨네요.
아, 나 진짜 별로다.
나도.
형도 20살 때 진짜 별로였거든.
네, 인정하셨네. 그러니까 형이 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21살 때 진짜 성장했어.
저희 형 라인들이 되게 되게 어른스러워요.
맞아요.
아, 너?
네.
<laughs> 너까지냐?
<laughs>
신원아?
뭐가요?
형들.
저는 오늘 형 할게요.
아니, 신원이 형 다른 사람한테는 모르겠고 나한테는 엄청 얘기 많이 들어줬지. 옛날에 기억나요?
아, 맞아.
고깃집 가서 맨날 형 엄청 귀찮아했잖아요.
아, 그치.
제가 키노를 되게 저도 근데 그때 눈치가 좀 없었어가지고
<laughs>
포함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때 한번 쉬는 시간에 <laughs>
또 얘기하게?
아니
아이스크림?
<laughs> 바로 아는구나.
아, 진짜.
제가 쉬는 시간에 대표 <laughs>
저는 그때 맞을 줄 알았어요. <laughs>
쉬는 시간에 이제 대표로 멤버 한 명이
아, 너무 웃겨.
레전드.
아이스크림을 사러 간다고 했는데 그때 더워가지고 우리 아이스크림 먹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근데 진짜 아이스크림 뭐 먹고 싶은지 말해 이랬어요. 그럼 자기가 사오겠다고. 저는 제 두 눈으로 보고 고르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후이 형한테 형 저 같이 가서 골라도 돼요? 이랬는데 <laughs> 둘이 되게 얼빠진 표정 짓는 거예요.
아니 처음에 아니 나는 그랬어. 그냥 같이 가서 골라도 돼요 해서. 아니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한 번 빨리 갔다 오자 그냥. 근데 그냥 거기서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하면 되는데, 아 근데 어차피 가니까 자기 가겠다.
맞아 맞아. 뭐 내가 아이스크림 고르는 거 시간 오래 걸리지도 않을 텐데 갔다 오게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 보다 못한 신원이가 <laughs> 형 그만하세요.
<laughs> 내가 뭐라 했지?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신원이 보고 어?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형도 그래.
<laughs>
아니 그냥 가겠다 하면 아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하면 되는 건데
그래, 갔다 올 수 있어.
네.
그때는 마음이 너무 급하니까.
그리고 그때 새벽이었어.
아 그리고 그때 저희가 진짜 잠깐 쉬자고 했었어요.
아, 그 연습 오래 하고 막 피곤해가지고 막 예민하고 그러면은.
아니, 예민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게 텐션이 처지면은 힘들잖아.
예.
근데 저도
이거 할 때 바짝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때 뭐 그 아이스크림 그 맛 고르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냥 무난하게 메로나 시킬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너무 포기를 안 하긴 했어.
그리고 제가 그때 삐져가지고 아이스크림을 안 먹었어요. <laughs>
형이 싸울 때는 욱해가지고 서로 싸우고 나는 근데 금방 미안하다 한단 말이야. 뭔지 알지?
예, 맞아.
어떤 느낌인지 알지?
나는 금방 거의 바로 미안하다 해. 한 1시간 안에.
어떤 느낌인지.
저는 싸우다가 미안하다.
그리고 <laughs> 홍석이랑 이제 키노랑 다투면은 논리적으로 다투거든?
뭔지 알지? 음.
그래서 우리 숙소 멤버들이 범접 너랑 신원이 우리가 어떻게 낄 수가 없어.
나 그냥 이렇게 봐.
왜냐면 너무 논리적으로 싸우니까.
일단 논리적인 것도 맞는데 싸우는 내용이 말도 안 돼요.
싸우는 내용이 너무 말도 안 돼.
아, 너무 유치하고, 맞아.
너무 말도 안, 너무 유치해.
아주 소리 지르고
치졸한 거 같고.
진짜 <laughs>
가끔 소리 지르고 싶었어요.
근데 저하고 홍석이 형은 절대 언성을 안 높여.
그만해!
아 맞아.
맞아. 되게 침착하게,
맞아. 언성 안 높여.
맞아.
침착하게.
맞아.
아, 여원 형하고, 여원 형 방은 항상 노래를 부르거든요.
아,
여원 형이.
제가 방에 들어가자마자 노래를 틀어놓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원이 형이 똑똑똑 노래 줄여주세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메신저 그걸로 보낼 뻔했어요.
아, 진짜요?
네.
노래 좀 줄여달, 소리 좀 줄여달라고.
자제 좀 해달라고.
네.
자제 좀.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아니, 저는 노래만 들으셨으면 상관없는데 자꾸 샤우팅을 하셔서.
그러니까 따라 부르시니까.
샤우팅만 해. 꼭 고음 파트만 해.
아니 왜 노래를 듣다 고음 파트만 따라, 왜 그 고음 파트만 따라하는 거야?
제가 고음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아
오케이.
맞다. 이게 원래 방송이 뭐지? 주인공이 형구였거든.
키노지. 원래 키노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제목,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제목은 키노인데, 썸네일은 나야. <laughs>
심지어 그거 단체 셀카 찍은 다음에 확대했어.
아니, 썸네일 찍자고 해서 단체로 찍어놓고, 후이 형이 내 얼굴만 확대해놨어.
먹힌 것 같아.
근데 나는 처음에 진짜 펜타곤 숙소 들어갔을 때 신세계였어.
왜요?
너무 장난을 재밌게 쳐가지고.
아, 형구한테 그랬었지.
<laughs>
나는 그게 진짜 싫었어.
예, 근데 형구한테 장난을 많이 치는 거야.
나는 지금 생각해도 싫어.
왜냐면 우석이한테는 이미 칠 수 있는 모든 장난을 다 쳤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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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유해한데 홍석이 형 침대는 그 누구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뭐.
그래서 홍석이 형이 집에 없잖아요. 그러면
<laughs> 맞아, 맞아. 우리 한 번씩.
저도 야, 홍석이 형 침대다. <laughs> 야, 홍석이 형 침대 앉아야 돼.
그 철두철미했던 홍석이 형.
내가 사실 최근에 좀 뭐지 깜짝 놀랐던 게 내가 그 거실에 우리 너무 더워, 형 방이 너무 더운 거야 여름에.
네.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틀어놓고 그 홍석이 자는 그 거실 거기서 잤어.
네.
자고 있었는데 홍석이가 들어왔는데 내가 속으로 사실 깜짝 놀랐어.
<laughs> 혼날까봐, 혼날까봐.
뭐라 할까봐.
아, 뭐라.
속으로 깜짝 놀래가지고 이불까지 덮고 있었거든 원래.
깜짝 놀랐대. 너무 귀엽다.
근데 이불을 탁 치우고 이렇게 그냥 잠깐 누운 척했어.
없어 보여.
<laughs> 아니 깜짝 놀래가지고.
갑자기였는데.
주말에 우석이 거기서 누워있는 거 제가 몰래 찍었다가 <laughs> 걸려가지고 우석이한테 엄청 맞고 사진 지웠어. 그냥 제발 지워달라고.
<laughs> 이거 홍석이 형한테 걸리면 안 된다고.
아, 진짜 너무
아.
그 침대는 약간 스릴이 있었지.
웃겨.
어.
나도 일부러 안 나와.
아, 진짜.
아, 진짜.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야.